늙고 오래된 기억을 여전히 견디우며
눈물 말리고 있었네.
난 그의 주름살처럼 메마른 것을 본 적 단 한 번 없지.
나를 힘겹게 안고 고요히 눈을 감기에 슬피 우는 법을 잊은 줄 알았고 이렇게 바람 부는 줄 나는 몰랐네.
꽃맺음이 다한 굽은 등줄기는 초라했지만 그가 떠난 자리는 나무랄 곳 없이 텅 비어 있게 했다.
야, 왜 이러 움직이네.
가만히 있다가 묻는 질문에만 답하면 되겠지.
응, 내가 얘기한 대로 하면 된다.
첫 곡으로. 나차는 안 되죠. 나차는 아는데. 아, 이거 댓글 달아줘야 되는데 댓글 달 적이 없어서네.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늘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요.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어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는 내 친구여.
네, 반갑습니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김비연입니다. 네. 새해 들어서 오늘은 제가 초대 손님을 모셔갖고 오늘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지금 새해 바뀌어서 새로운 프로입니다. 저 혼자서 하다가 이제 초대 가수도 이제 모시고 초대 손님을 모셔서 주로 이제 일반인을 모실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또 2부에는 전화 연결돼서 이렇게 재미나게 조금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 혹시나 또 여러분께서 초대 손님을 오시고 싶은 분들은 저희 방송국으로 연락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지금은 트로트 시대 106.3 연제 FM 라디오입니다. 네, 우리 초대 손님 모시고 첫째 인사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소개 한번 하시죠. 어디 사시는 누구 누구라고.
네, 저는 망미동에 살고 있습니다. 이인철입니다.
오, 요 가까이 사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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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아이고, 우리 초대 손님에 미남 한 분이 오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미남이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응해주시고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하시는데 편안하게 그냥 상대하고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하면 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초대 손님이 긴장하셔서 긴장하시기 전에 제가 먼저 노래를 한 곡 보내드리고 들어오신 분들 인사드리고 이제 우리 초대 가수님하고 초대 손님하고 이제 얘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곡으로 먼저 작은 새 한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요한 밤하늘에 작은 구름 하나가 바람결에 흐르다 머무는 그곳에는 길 잃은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 세상은 밝아오고 달마저 기우는데 수말리 먼 하늘을 날아가려나 가엾은 작은 새는 남쪽 하늘로 그리운 집을 찾아 날아만 간다. 오늘 초대 손님 계시니까 제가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 길 잃은 새 한 마리 집을 찾는다. 세상은 밝아오고 달마저 기우는데 수말리 먼 하늘을 날아가려나 가엾은 작은 새는 남쪽 하늘로 그리운 집을 찾아 날아만 간다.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 뚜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루 뚜뚜루뚜 뚜루. 네. 제가 첫 곡으로 오늘 작은 새를 한번 보내드렸습니다. 네. 오늘부터 또 이제 우리가 댓글로 달고 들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또 천장에 매달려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라디오를 통해서 106.3으로 통해서 또 애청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제가 오늘 저의 이제 또 유튜브를 켜놨습니다. 저쪽에는 제가 댓글을 달아 인사는 못합니다만은, 또 우리 저기 와주시는 계시는 분들도 모두 모두 오늘 반갑습니다. 지금 오늘 날씨가 조금 풀렸죠, 그죠? 아, 어저께만 해도 너무 춥더라고요. 제가 내일을 아닌데 처음으로 내일도 안 입어봤습니다. 날이 너무 추워서. 부산은 그렇죠. 바람 때문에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제가 그러면 들어오신 분들 인사드리고 우리 또 초대 손님 한번 초대부터 했습니다. 네, 한번 우리 오늘 첫 손님으로 아이고 박보미님께서 들으셨네요. 네, 오랜만이죠, 그죠? 아, 선생님이 바쁘다고 그래서 제가 돌아봤어요 했어요. 아, 선생님 바쁘면 또 나중에 또 들어오겠죠, 그죠? 네, 반갑습니다. 항상 건강 챙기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영하 TV에 너에게 나이님께 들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최견님께 들었습니다. 백양산 영가의 작사 선생님이십니다. 앞으로 또 곡도 지금 두 곡이나 지금 좋은 곡을 저에게 주셔갖고 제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김병 가수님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불멸의 가수로 남기로 합창 기도 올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저희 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김비영 가수님 오늘 또 수고하십니다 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초대석에 오신 이진열님께서도 들어주셨고요. 네, 누수어병님께서도 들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순옥 언니께서도 네, 안녕하세요. 반갑다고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별이님께서 들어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별이님. 네, 보민께서 안녕하세요 하고 들으셨습니다. 여기 이제 들으시는 분들은 또 한 가족 같아 항상 이래 만나고 하면 들으시다 보면 서로서로 또 인사해 주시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전정숙 언니는 저희 팬클럽의 왕언니입니다. 아, 병가신 아니 오늘 또 수고 많으셨는데 몸이 아프시다는데 언니 건강 관리 잘하시고 건강하셔야 오래오래 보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건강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검색해서 어제 듣고 오늘 생방송에서 들어왔다고 별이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우리 오늘 이인철님께서 괜찮아요. 자꾸 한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생방 나가기 때문에 절대 그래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아까 전에 이제 인사 한번 했죠. 그죠? 네, 망미동에 사랑을 찾아가지만 찬바람 소리에 애가 탑니다. 네, 그리운 초청은 2018.